아탈란테의 명성은 그녀를 버렸던 아버지 이아소스의 귀에 들어갔습니다. 딸을 찾은 아버지는 결혼할 것을 권했지만 거절했습니다. 처녀신 아르테미스를 섬기는 이유도 있었지만 결혼하면 동물로 변하게 될 거라는 신탁 때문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성화에 견디다 못한 아탈란테는 경주에 진 자는 죽어야 한다는 조건으로 자신을 이긴 사람과 결혼하겠다고 발표했고 수많은 남자들이 그녀의 미모에 반해 경주에 나섰지만 목숨을 잃었습니다. 사촌 멜라니온은 경주의 심판을 보다 그녀에게 반했고 죽음을 무릅쓰고 경주에 나서기로 결심한 그는 아프로디테에게 간절히 기도하며 도움을 구했습니다. 여신은 기도를 들어 황금 사과 3개를 주었는데 경주가 시작되자 멜라니온은 아탈란테가 자신을 앞지르려 할 때마다 황금 사과를 던졌고 황금 사과를 줍느라 시간을 지체한 그녀는 경주에 졌습니다. 부부가 된 두 사람은 제우스의 신전에서 사랑을 나누다 신의 노여움을 샀고 사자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다른 설에 따르면 멜라니온이 아탈란테를 아내로 맞은 뒤 아프로디테에게 감사의 제물을 바치지 않자 화가 난 여신은 그들을 키벨레 여신의 신전에서 사랑을 나누게 했고 신전을 욕되게 한 죄로 벌을 받는데 키벨레 여신의 수레를 끄는 사자 두 마리는 멜라니온과 아탈란테가 변한 모습이라고 전해집니다.